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중일 과학 일 단원 과학과 인류의 지속가능한 삶 이 강 일 단원 문제 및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과학적 탐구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빈 곳을 채우시오. 과학적 탐구 과정은 문제인식에서 출발합니다. 현상을 관찰하다 생긴 의문, 그것이 문제인식이죠. 다음 가설 설정이죠. 가설을 설정합니다. 다음 이 가설을 중심으로 탐구를 설계하고 수행합니다. 다음 자료 해석이죠. 표나 그래프로 그려서 자료를 해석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도출해냅니다. 결론을 도출했을 때 가설 설정에서 나온 잠정적 그 결론이 일치하면 이대로 일반화가 되겠죠. 그렇지 못하면 다시 가설을 수정해야 되죠. 수정한 내용을 가지고 탐구 설계 및 수행, 자료 해석 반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도출하고 그래도 맞지 않으면 다시 수정해서 이렇게 반복하죠. 그러다 결론에 도달하면 일반화 되겠습니다. 가설 설정, 자료 해석, 가설 수정. 이 번 의문을 가진 문제에 대한 잠정적 결론으로 탐구를 수행하여 옳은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하는 이것은 과학적 탐구 방법에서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요? 의문에 대한 문제에 대한 잠정적 결론입니다. 가설. 가설이란 이 의문에 대한 잠정적 결론입니다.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서 탐구를 설계하고 수행하고 자료 해석하고 결론을 도출합니다. 삼 번 과학적 탐구 과정에서 탐구 설계 및 수행에서 나온 실험 결과의 자료 해석이 가설과 다를 때의 다음 과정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가설을 수정하겠죠. 수정해서 다시 탐구를 수행한다. 사 번 아래 과학적 탐구 과정에 해당하는 단계는 가설을 확인하기 위하여 탐구를 설계하고 수행한다. 실험 준비물, 실험 과정 등을 설계한다. 실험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과 실험에 관계된 모든 요인을 계획한다. 이때 변인을 설정하죠. 통제 변인, 같이 해야 될 요소는 통제 변인이죠. 서로 다르게 해야 될 요인은 조작 변인입니다. 그래서 변인 통제를 잘해야 되겠죠. 이 과정은 사 번 탐구의 설계 및 수행입니다. 오 번 에이크만의 실험을 과학적 탐구 과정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일. 가마에 해당하는 탐구 과정의 단계를 나타내시오. 가 백미만 먹인 닭은 각기병에 걸렸고 현미만 먹인 닭은 걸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탐구를 설계하고 수행한 다음에 이 결과를 알게 되었죠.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자료 해석이죠. 나, 현미에는 각기병을 낫게 하는 물질이 들어있다는 결론을 내렸다. 결론 도출입니다. 다, 각기병에 걸린 닭이 어떻게 나았는지 의문을 가졌다. 이 의문은 문제인식입니다. 라, 건강한 닭을 두 무리로 나누어서 한 무리는 현미만, 다른 무리는 백미만 먹여서 관찰했다. 관찰하는 과정, 탐구 설계 및 수행입니다. 마, 현미에는 각기병을 낫게 하는 물질이 있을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웠다. 가설 설정이죠. 이 번 과학적 탐구 과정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제일 먼저 문제인식입니다. 다죠. 그 다음 가설을 설정하겠죠. 다, 마. 다음 탐구 설계 및 수행이죠. 라, 자료 해석을 합니다. 수행한 결과를 가지고 가. 마지막에 결론을 도출하죠. 나. 육 번 아래는 과학 발전이 인류 문명에 미친 영향을 나타낸 것이다. 이것과 관련이 가장 큰 것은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은 세계 정보를 신속하게 접할 수 있게 했으며 음악, 영상 등을 실시간으로 감상하게 되었다. 실시간으로 감상하게 된 데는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이 힘입었죠. 그래서 이것은 인터넷과 인공위성 때문입니다. 삼 번. 칠 번 인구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 더 많은 식량이 필요했고 이 기술을 이용하여 질소 비료를 생산하게 되었다. 이로 인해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다. 이 기술, 암모니아 합성 기술이죠. 팔 번 보기는 첨단 과학기술을 나타낸 것이다. 보기에 해당하는 첨단 과학기술을 찾아 쓰시오. 보기 첨단 바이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증강현실. 일. 스마트 기기로 집 안 가전제품, 집에 있는 이 가전제품을 집 밖에서 제어 조종한다. 원격 조종하는 거죠. 이 원격 조종하는 것은 사물 인터넷입니다. 이. 실제 공간 내부에 가상으로 가구를 배치한다. 그래서 하나의 영상으로 제작한다. 증강현실이죠. 실제 사진이나 영상에 가상인 걸 매치해서 하나로 제작하는 거죠. 증강현실입니다. 삼. 인공장기, 뼈를 만들어 몸을 치료한다. 첨단 바이오죠. 사. 글 그림을 창작하고 언어를 번역하는 데 활용한다. 인공지능입니다. 이게 첨단 과학기술이죠. 가상현실까지 브이알이죠.
구 번. 아래에서 첨단 과학기술을 활용한 사례로 볼 수 없는 것. 인공지능 로봇, 양자 컴퓨터, 나노 백신, 질소비료, 자율주행 자동차. 다 첨단 과학기술을 활용한 사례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처리 능력이 굉장히 빨라졌죠. 질소비료는 아닙니다. 첨단 과학기술은 아니죠. 그래서 사 번 되겠습니다. 십 번. 빛의 원리를 이용한 미디어 아트. 미디어 아트는 어떤 분야를 합성한 거죠? 과학과 예술을 합성한 것입니다. 삼 번. 십일 번. 아래에 해당되는 첨단 과학기술. 첨단 과학기술입니다. 컴퓨터가 인간처럼 학습하고 일을 처리하게 하는 기술이다. 사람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프로그램에 활용한다. 길을 안내하거나 물건을 이동하는 로봇과 드론에 활용한다. 로봇이 센서로 감지되는 정보로 스스로 배우거나 실행 행동하게 한다. 인공지능입니다. 십이 번. 더 나은 환경과 풍요로운 사회를 만들어 미래 세대까지 지속될 수 있도록 자연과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고민하고 실천하는 삶. 지속 가능한 삶. 지속 가능한 삶은 미래 세대까지 지속될 수 있도록. 십삼 번. 현재 인류가 당면한 문제로 인류의 삶을 위협하는 것이 아닌 것은? 다 에너지 문제, 부족 문제, 환경 문제, 기후 문제, 기후변화, 지구온난화 다 기후 문제죠. 근데 이 번은 신재생 에너지 개발은 에너지 고갈된 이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하고 있죠. 이 번은 위협하는 것이 아니고 권장되는 것이죠. 이 번입니다. 십사 번. 지속 가능한 삶을 위협하는 것을 서술한 것이다. 가로 안을 채우시오. 일. 온실기체의 배출과 무분별한 개발로. 뭐가 심해졌죠? 지구온난화가 심해졌습니다. 기상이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인류 문명의 발달로 석유, 석탄 등의 화석연료 사용량이죠. 많아져서 에너지가 부족해지고 에너지 부족이 생겨났죠. 폐기물로 인한 공기물, 토양 오염으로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속 가능한 삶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십오 번. 미래 세대를 위하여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신재생 에너지를 모두 체크하시오. 수소에너지, 신재생 에너지 중에 신에너지죠. 연료전지도 신에너지입니다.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그다음 재생에너지를 찾아봅시다. 석유는 화석연료죠. 석탄도 화석연료. 그래서 태양광, 질에너지, 바이오에너지 이런 것들이 재생에너지. 합해서 신재생에너지 개발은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서 꼭 개발해야 되는 그런 에너지입니다. 재생 가능하고 고갈되지 않는 재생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에너지입니다.
십육 번 인류의 삶을 위협하는 당면한 문제의 해결 방안이다. 무엇인가? 연료전지, 수소에너지, 태양광, 태양열, 풍력, 수력, 해양지열, 바이오에너지와 같이 고갈될 염려가 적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 사용하는 에너지로 재생이 가능하고 친환경적이다. 연료전지와 수소에너지, 신에너지, 태양광에서부터 바이오에너지, 이것들은 재생에너지, 이것은 신재생에너지입니다. 십칠 번 아래에서 인류가 당면한 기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학기술을 활용한 사례를 찾아서 모두 체크하시오. 기후 문제를 해결한다고 했습니다. 전기 자동차 맞죠? 대기오염 물질을 없애주죠. 태양광 맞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스마트팜 식량 문제를 해결해주죠. 탄소 포집장치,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제거해줍니다. 전부 기후 문제 해결하는데 과학기술을 활용한 사례입니다. 증강현실은 기후 문제하고는 무관합니다. 첨단 기술이지만 기후 문제 해결은 아닙니다. 십팔 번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활동으로 옳은 것을 모두 체크하시오. 일. 에너지 효율이 낮은 등급의 저렴한 전기 제품을 구입하여 돈을 절약한다. 아니죠. 이 에너지 효율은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적게 낭비하겠죠. 이 에너지 효율이 높은 것은 좀 더 고가입니다. 그래서 돈 절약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비해서 훼손되는 우리 환경을 생각해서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기 제품을 구입해야겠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업사이클링, 버려지는 제품을 다시 재생산해서 사용하는 거죠. 분리배출을 해서 자원을 순환한다. 이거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건 맞습니다. 대중교통이나 자전거를 타지 말고 자가용을 이용한다. 아니죠. 편리하긴 편리하겠지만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대중교통을 주로 사용하고 자전거, 친환경 그 교통수단을 사용해야겠습니다. 이건 틀렸습니다. 물을 절약하고 일회용품의 사용과 쓰레기를 줄인다. 맞죠? 생태 습지나 환경공원을 조성한다. 맞습니다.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고 사용을 장려한다. 맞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우리 개인들이 주로 신경을 써야 되는 것들이죠. 우리 개인이 노력해야 되는 것들은 에너지 효율이 높은 등급의 전기 제품을 구입한다. 업사이클링과 같이 재활용, 재사용해서 분리배출하고 자원순환한다. 대중교통을 사용하고 자전거나 친환경 교통수단을 이용한다. 물을 절약하고 일회용품의 사용과 쓰레기를 줄인다. 개인의 활동 사안입니다. 네, 이것은 사회가 함께 협동해서 활동할 사안입니다. 생태습지나 환경공원 조성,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고 사용을 장려한다. 여기까지입니다.